안녕하세요. 오늘은 부곡온천 인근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된 예쁜 촌집 소개하겠습니다. 예전에 소개를 한번 드렸던 매물입니다. 매매 금액이 대폭 인하가 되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합니다. 건물은 본채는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 별채는 아궁이방, 화장실, 창고가 있습니다. 2차선을 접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촬영 도중에 차량이 지나가면 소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본 촌집에서 부곡 온천이 약 4, 5분 거리입니다. 대문 앞 주차장입니다. 차량 2대 주차 가능합니다. 주택 내부 맛보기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은 별채 아궁이방입니다. 지금은 본채 건물 거실 형태의 마루입니다. 석가래 대들보, 채목이 돌출이 되어서 미관상 아주 예쁩니다. 집터조 대지 면적은 137평이고 적당한 크기의 텃밭도 있습니다. 매매 금액이 인하되었다고 말씀드렸죠. 매매 금액은 1억 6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잘 검토해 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좋은 부동산 땅선생입니다. 오늘은 2차선 도로변에 있는 시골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정원이 예쁜 경남 창녕군 부곡면에 있는 시골집입니다. 대지 면적은 137평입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주차장이 아주 예쁘죠? 마당 앞쪽에 보면 차량 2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마당 안에 정원도 예쁘고 적당한 크기의 텃밭도 있으며 비닐하우스 온실도 있습니다. 또 별채 건물입니다. 별채 건물에는 아궁이 항토 찜질방도 있습니다. 높고 푸른 산이 마을 옆에 있으며 공기 맑은 청정지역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2차선 도로를 길게 잘 접하고 있으며 조금 떨어진 곳에 부곡 온천이 있습니다. 부곡 온천을 이용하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지금 소개하는 주택이 2차선 변이라 눈에 아주 잘 띕니다. 선뜻 생각에 용도 변경을 해서 카페로 운영하면은 용돈 정도는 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대지 면적은 137평이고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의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진입도로가 아주 좋습니다. 대문도 예쁘죠? 마당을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차량 소리가 소음으로 들리면 양해해 주십시오.
여러 모양의 자연석하고 조경수가 어우러져 마당이 정말로 예쁩니다. 적당한 크기의 텃밭입니다. 즐겨 먹는 채소는 자급자족이 가능하겠습니다. 큰 모과나무도 있습니다. 수도가 있어 텃밭에 물을 주기도 좋습니다. 보행로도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니나하고 없었지만 어제 갔다 오니까 저녁에 갔다 오니까 배가
마당에서 요리를 할 수 있는 솥도 있습니다. 이제는 비닐하우스 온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추운 겨울 날씨에는 온실 안에서 채소들을 재배할 수가 있습니다. 별채 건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붕은 칼라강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별채 건물 같은 경우에는 아궁이 항토방이 있고 창고 겸 욕실이 있습니다. 환풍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궁이 방에 불을 지필 때 환기가 잘 되겠습니다. 들어서면 왼쪽에 있는 창고 겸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이라기보다는 화장실에 가깝습니다. 이제는 아궁이 찜질방을 보겠습니다. 황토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남쪽으로 크게 창이 있습니다. 방 안에 들어서니 훈훈하고 좋습니다. 이 방은 신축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본채 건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본채도 지붕은 칼라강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남향이고 내부 구조는 방 3칸, 욕실, 주방, 거실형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본채 주택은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서까래가 아주 예쁩니다. 이제는 주택 안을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서면은 거실 형태의 마루가 있습니다. 방이나 마루 쪽에 보면 서까래나 대들보, 기둥 등이 노출이 되어 가지고 미관상으로 아주 예쁩니다. 수리한 지 1년 조금 지나서 내부 전체는 새주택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들어오는 입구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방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 천장은 순수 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있으며 안쪽에 문이 하나 보이죠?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세탁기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 순수 흙이라서 건강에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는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방 3칸 중에서는 제일 큰 방입니다. 이 방은 방 2칸을 중간에 벽을 헐어서 방 1칸으로 만들었습니다. 한쪽에는 옷장도 들어 있습니다. 대들보나 서까래 등 채목은 아주 튼튼하고 보존이 잘 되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문은 주방 출입문입니다. 방 뒤편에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그다지 크지는 않습니다. 싱크대는 새거라서 깨끗합니다. 환기를 할 수 있는 창도 있습니다. 이제는 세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에는 오래된 골동품들이 일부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천장에는 옛날 순수 흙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친환경 소재라서 건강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창밖으로 보이는 앞마당입니다. 내부도 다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보신 시골집 어떻습니까? 상시 거주용 주택으로 사용해도 좋고 주말용 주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또 하나 좋은 게 있습니다. 집 바로 가까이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이용하기가 편리합니다. 매매 금액은 1억 6천만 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